제대로 상대해주.
이 정도로 리자드리아 깰 수 있을까요? 12만인데. 지금 어디까지 왔냐? 추정 리자드리아. 이제 얼마 안 남긴 했어요. 하나, 둘, 셋. 소리가 3장만 깨면은 거의 끝나간다, 이제.
이런 매복이에요.
와, 이놈들 생각보다 멍청하진 않은데?
어휴. 커피를 다 먹고 이제 홍삼을 또 짜서 먹어야죠. 오호. 네, 홍삼. 홍삼을 집에서 주셨는데 간간히 먹으니까 맛있네요. 요거는 스킵.
저게 리자드리아의 고치예요.
저 안에 사람이 살아있어.
어서 꺼내주자.
오.
애장이 미쳐버렸어. 도마뱀 괴물을 여왕이라 부르고 괴물의 명령을 따르라더군.
영웅이 사망하지 않은 채로 요 판을 깨야 되는데,
멈춰라! 여긴 여왕 폐하가 거처하시는 곳이다.
발드르,
물러가라! 정신 차려!
도라이.
저건 사람을 잡아먹는 괴물이라고! 닥쳐라! 감히 폐하를 모독하다니!
얘는 근데 특별한 기술이 없어가지고
즉결 처분한다!
제발 비켜줘.
이 발데르가 물러서는 건 오로지 폐하의 명령이 있을 때뿐이다!
얘는 그냥 중간 보스긴 한데 그렇게 세진 않아요. 맹세 선멸 이런 거 피해줘야지. 아파 보인다 이건. 52%, 50%.
제대로 상대해주마.
피만 좀 많을 뿐이지 깰만하네요. 얘를 깨면은 어차피 남은 거는 여왕 리자드리아 걔밖에 없어요. 피 먹어줘야겠다. 이 정도면 그냥 부산이랑 무난한데요 그냥. 발데르.
저기야!
<clears throat>
거기 서라! 놓치지 않겠다!
오, 전설 강화석 4개나? 요런 거는 쓸만한 전설 강화석 4개면은 <clears throat> 아, 이거 템 바꿔줘야 되는데. 889. 다 80은 올렸구나. 아직 7인 것들을 한번 올려주죠. 8까지만 올리면 뭐 쓸만하니까. 어허. 리자드리아가 여기 아닐 텐데. 아마 여기 금방 깨고 도망갈 거야 얘가. 그치. 도망가고.
레스티아! 타라곤의 이오타가 핏값을 받으러 왔다!
거의 다 왔네요 이제.
놓쳐선 안 돼! 저기 또 고치고 있어요.
저기 또 고치가 있어요. 오.
감사합니다.
이 성우분들 참,
마물들이 다시 와요!
재밌긴 한데, <laughs> 실제 녹음할 때는 좀 민망할 것 같기도 해요.
여기까지 온 이상 끝장을 보자고. <laughs> 마음에 든다.
이 어린애 목소리를 다 따라야 되니까.
너 내 스승과 닮았다. 스승?
특히 이오타는 좀 약간,
그 또한 인간 제이드라는 이름이다.
아, 제이브가 세븐나이츠지. 제이브
하베디스투님 어서오세요.
어서 도망가요.
제자가 이오타구나. 아, 포효하는 지렁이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지렁이가 왜 포효를 하는 거지? <laughs> 근데 아이디 보면은 참, 재미나신 분 많아요. 예. 포효하는 지렁이. 리자드리아.
오치예요. 저기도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올리버, 낸시! <laughs> 정말 다행이야.
이안, 이게 코단 목소리인가?
바보, 왜 이제 온 거야? 얘들아, 이 근처에 마물은 없어. 잠깐만 숨어 있어줘.
얘들아, 근처에 마물은 없어.
깨어나라, 나의 백성들아!
부화장 파괴하고, 거의 다 왔는데, 여왕 리자드리아. 이거 마지막이네요, 이제.
뭐야?
자, 준비합시다, 이제.
함정이었어?
리자드리아.
상관없다. 함정이 있으면 뚫는다.
근데 레이드에서 많이 깨봐가지고,
멈추지 않는다.
깰만 하지 않을까 싶긴 한데요. 어찌 공략법은 다 아시다시피, 포식만 막으면 돼가지고, 독 좀 조심하고. 아, 원래 이안이 원래 파티에 있어야 되는데, 이안을 꺼내와야겠다. 아, 여기죠. 여왕 리자드리아.
여기서 이제 불사반지에서 레이첼을 딱 부르죠. 어이, 미친놈.
더러운 놈, 멈춰라!
아, 레인이 좀 허약해. 불사반지.
이건
이그니 가문의 아그닌가요? 아그니스 가문? 그 문장이 보이죠?
레인이 위험해. 이대로는 안 돼.
이럴 수가. 상처가 사라졌어요. 시체들을 먹고 회복했나 봐요.
원래 그 나오는데 안 나오네요. 아픈데?
둘 중 하나는 오늘 이 세상에서 사라진다.
그렇지. 이제 레이첼이 나오죠, 여기서.
어떤 기운이 우릴 부르는 것 같아.
그대는 피의 언약의 후예. 나는 죽음과 함께 언약을 이루리라.
그 반지예요. 세븐나이츠가 있었다면 큰 힘이 됐을 텐데. 내 딸아, 널 지키기 위해서야. 미안, 레이첼.
레이첼.
레이첼의 부활. 불사조라서 죽질 않아요, 원래. 원래 세다 1에서는 얘가 한번 죽고 다시 살아났어요. 근데 세나2에서는 한번 죽으면 끝이더라고요. 아일린이 여기서는 이제 한번 죽어도 다시 살아난 캐릭이 됐고,
아그니의 영광, 어둠을 물리치. 정화의 불꽃은 꺼지지 않으리.
레이첼은 한번 죽으면 끝나고.
날 계속 부른 게 너였구나.
레이첼? 정말 레이첼인 거죠?
그래도 레이첼이 뽀닥이 나오죠, 좀. 펜싱 쓰는 친구라.
네, 연금술로 수차례 시도하긴 했지만 믿기지
나들스키공사님 어서오세요.
아파, 아파.
않아요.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죠?
요거 쉽게 깨겠죠?
강림의 내 안에 파괴석이 사라졌고 난 부활 능력을 잃은 채 잠들어 있었다.
90, 89%. 독이랑 검만 없으면 되는데.
어? 그렇다면 빠진 한 가지가 설마...
뭐 벌써 죽었어? 세네, 세기는.
이 흉측한 놈부터 처치한.
이게 독 데미지 나오면 안 되는데. 아, 독 때문에 못 깨나? 뭐야. 아, 독 때문에 안 되네.
준희 님 어서오세요.
제대로 상대해주마.
실패, 실패. 공략 실패. 귀환, 귀환, 귀환하자. 귀환했다가 안 되겠어. 이안을 불러야겠다.
이게 독댐이 들어가가지고 애들이 못 버티네. 그 독 데미지를 없애는. 근데 이게 윈디고가 없으면 조금 아쉽긴 한데, 팀 편성을 다시 해보죠. 일단 뭐 데미지는 그렇게 안 중요할 것 같아서, 갤루로. 갤루 이제 방어력 올려줘요. 방어력 올려주는 친구고, 방어력보다 차라리 얘 낫겠다, 얘가. 일단 영웅을 꺼내야 되는데, 이안을 꺼내가지고 어디 놓을 것인가가 문제죠. 레이첼은 필수 캐릭터고, 세임 보고 방어하라고 하기 좀 그런데, 여기다가 또 얘를 넣어야 되나?
실전 재밌는데?
나를 밟고 올라서
그냥 공격력으로? 일단 이거 한번 해보고 안 되면은 윈디고 한번 넣어보죠. 카린으로 빼주고. 어차피 이렇게 하면 독 데미지는 안 들어오니까. 제가 볼 때도 이게 데미지가 막 센 건 아니고, 카린을 뭐냐 또. 스킬 캔슬이 왜 되니? 자꾸 왜 카린을 치는 거야. 아파 죽겠네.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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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이거 위험한데? 카린을 보고 있으니까 일단 빼야겠다. 뺑글뺑글 돌아서. 여러분들 이거 뭐 게임 기본 아닙니까? 타겟팅 되는 애들은 이렇게 적의 주위를 돌아가지고, 뭐야, 똥락시네. Heal, heal, heal. 그치, 힐러인데 힐을 안 주면 안 되지. 딜도 넣어주고. 그 레이드에 있는 리자드리아랑은 좀 틀리네요. 뜨거워. 도망가야지. 포식, 포식, 포식.
이만 죽어라.
죽어라. 또 멋지, 또. 응? 아, 이게 누가 얘 레이첼 없는 분들은 깨기 쉽지 않겠네요.
있을 수 없는
확실히 독 데미지 안 들어오니까 쉽게 쉽게 깨네요. 이렇게 어려움도 마무리 질 것 같습니다. 그렇지, 제대로 상대하라고. 이렇게 설렁설렁 상대하지 말고 제대로 상대하라고. 이안 넌 죽어도 돼. 다 깼어 이제. 어어어, 야야야야. 정말 죽었네. 하지만 또 살렸고. 어려움 끝났네요. 세븐나이츠 어려움. 근데 이게 사람이 어떻게 됐지? 이게 원래 여왕이었었는데 이렇게 변했어.
나를 깨운 이 힘.
레이첼 멋있어.
파괴의 힘을 쓰는 넌
근데 얼굴이 좀 아줌마인데? <laughs>
나도 알고 싶어. 하지만 기억이 나지 않아.
카린의 환생.
왜 이러는 거예요? 피네는 파괴석을 정화하는...
전혀 모르고 있군.
파괴의 힘을 먹었지.
지켜보겠다.
사실 피네는 파괴의 힘을 정화시킨 게 아니라 파괴의 힘을 먹었죠.
이안, 이게 대체 어떻게 된 거야?
아마도 제가 레이첼을 소환할 때 빠뜨린 피네가 반지에 파괴 힘을 주입해서
그게 무슨 소리야?
피네는 지금까지 파괴의 힘을 정화한 게 아니라 흡수...
흡수를 했던 거지.
아, 저도 잘...
이렇게 세븐나이츠 어려움 완료했습니다. 대규모 업데이트를 하니까 이 다음 이야기가 또 다시 펼쳐지는 것 같아요. 아마 설 전에 좀 업데이트를 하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또 이런 게임은 또 이렇게 스토리 보는 맛이 있어가지고 또 할만하죠. 아, 포유하는 지렁이님 안녕하세요. 방패든 영웅? 아들 있죠, 아들. 아들이 방패 들긴 했는데, 신캐 또 나오나요?
신캐가 나온지는 제가 처음 들어가지고. 아, 신규 영웅 일러스트에, 저는 더지가 좀 <laughs> 영웅으로 나왔으면 싶네요. 아, 세븐나이츠 하시는군요. 아, 영웅 던전?